로또 마킹 용지부터 보겠습니다. 로또 1191회 당번 1번, 4번, 11, 12, 20번, 41번, 보불 2번이죠. 20번대, 30번대가 멸됐어요. 보겠습니다. 1번 여기죠. 4번 여기고요. 11번 여기요. 12번 여기요. 20번 여기고요. 41번 여기입니다. 보불 2번 여기요. 세로 3번 라인 멸, 세로 7번 라인도 멸, 보불을 제하면 세로 2번 라인도 멸입니다. 가로 22번 라인 멸, 가로 29번 라인 멸, 가로 43번 라인 멸입니다. 1192회도 멸 구간 분명히 있으니까 멸 구간 잘 잡고 가셔서 1등, 2등 대박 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제 1192회 1번 발행일 2025년 9월 28일 일요일 6시 52분 30초에 발행이 됐고, 여기 보시면은 1번이죠. 여러분이 원하던 1번 가져왔습니다. A부터 E까지 올 자동이고요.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 2번, 3번, 19, 23, 32번, 40번. B라인 8번, 11번, 14, 16, 25번, 36번. C라인 12번, 19번, 20, 35, 38번, 44번. D라인 2번, 5번, 7, 9, 17번, 44번. E라인 2번, 10번, 25, 27, 31번, 36번. 연번, 밑자, 대각선수, 같은 수, 많이 출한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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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 세 번 출했어요. 19번, 19번, 25번, 25번, 36번, 36번, 44번, 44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V자는 없고요. 대각선 수는 19번, 19번, 25번, 25번입니다. 연번은 2번, 3번, 19번, 20번이고요. 많이 출한 끝수는 2끝 5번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이요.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 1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등, 2등, 3등, 4등, 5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꼭 드시기 바라고, 이왕 당첨되시려면 크게 1등 아니면 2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을 보겠습니다. 로또 제 1192회 2번 발행일 2025년 9월 28일 일요일 6시 52분 30초 발행이 됐고, 여기 보시면은 2번이죠. A부터 E까지 다 자동이고요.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 8번, 15번, 22, 24, 29번, 45번. B라인 5번, 6번, 18, 26, 36번, 43번. C라인 1번, 4번, 13, 16, 35번, 41번. D라인 3번, 5번, 6, 14, 15번, 33번. E라인 12번, 21번, 23, 28, 43번, 45번. V자 대각선 수, 같은 수, 연번, 많이 출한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 5번, 5번, 15번, 15번, 6번, 6번, 43번, 43번, 45번, 45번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도 V자는 없습니다. 대각선 수는 5번, 5번, 6번, 6번, 15번, 15번, 43번, 43번입니다. 연번은 5번, 6번, 5번, 6번 또 있어요. 14번, 15번입니다. 많이 출한 끝수는 5끝 6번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요. 자기 자리 아닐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 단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등, 2등, 3등, 4등, 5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꼭 드시기 바라고, 이왕 당첨되시려면 크게 1등 아니면 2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